자, 지금 시간에는 이십오 페이지 삼각형의 내접원의 활용에 대해서 이제 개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와 삼각형의 넓이. 자, 내접원의 반지름과 의 길이와 삼각형 넓이. 자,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 삼각형 넓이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내접하는 원 R이 있어. 자, 내접원. 내접원이 있어. 자, 잘 그려지나요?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요 접점을요, 접하는 점. 변 에이비에 접하는 점을, 접점을 D라 하고요. 여기에 접점을, 요 접점을 E라 하고, 요 접점을 F라 할게요. 자, 그럼 무게심, 아, 그, 내심은 여기 있겠죠? 그죠? 자, 여기 내심이야. 너 뭐냐? 저 내심입니다. I. 내심이다. 이랬을 적에, 자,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요 접선은 수직이죠. 그죠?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요 접점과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다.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다. 자, 이렇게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요것을 제가 다 이렇게 연결할게요. 이렇게. 자, 요게 내심입니다. 내심이면 아시죠? 각을 이등분하는 거. 자, 각을 이등분하는 선들 이렇게 그었어요. 자, 그렇다면 얘는 우리가 뭐죠? 반지름 R이라 하죠. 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은 R이라 할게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자, 거기 바이블 포인트 하는 거기에서 문제를 증명하는 것을 제가 같이 합니다. 자, 보시면요. 얘는 삼각형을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세 삼각형의 합이 에이비씨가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아이 더하기 삼각형 B, 뭐랄까요? 에이비아이, 비씨아이 할게요. 비씨아이 더하기 삼각형 씨에이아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요 세 삼각형의 합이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 넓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에이비 곱하기, 자, 높이는 여기서 뭐죠? 수직거리 R, R이죠, 그죠? 요 삼각형 넓이 R 곱하기 R 곱하기 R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laughs> 밑변은 비씨네요, 그죠? 비씨 곱하기 R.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얘도 R이죠, 그죠? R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씨에이 밑변이고요. 높이 똑같이 R 이렇게 되겠죠, 그죠? 똑같이 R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쌤이 이분의 일 R을 공통으로 묶을게요. 자, 이분의 일 R을 묶으면 여기는 에이비 더하기 이분의 일 R 곱하기 에이비, 에이비 곱하기 R 더하기 비씨, 이분의 일 비씨알, 이분의 일 비씨알 더하기 씨에이. 자, 요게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그죠? 그렇죠? 다시 말해서 뭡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고요, 변의 길이의 합, 알겠습니까? 세 변의 길이의 합, 세 변의 길이 합이죠, 그죠? 세 변의 길이 합을 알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요, 얘를 구하고 싶으면 내접원의 반지름과 세 변의 길이 합만 알면 우리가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다시요. 얘 알고요. 삼각형 에이비씨 알고요. 얘 알면 어떻게 됩니까? R을 구할 수 있죠. 그죠? 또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야. 지금 얘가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R 알고 삼각형 세 변의 길이 알아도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고, 또 삼각형 넓이를 알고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면 얘 알고 얘 알면 얘는 자동적으로 알게 되고요. 또요. 삼각형 넓이 알고 세 변의 길이 합을 알면 얘랑 얘랑 같으니까 R도 자동적으로 구해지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와 R과 세 변의 길이 합, 알겠습니까? 삼각형 둘레, 얘 삼각형 둘레라는 거죠. 그죠? 삼각형 둘레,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하고 내접원의 반지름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 자, 이 세 개 중에서요. 만약에 얘 알고 얘 알면 얘를 알 수 있고, 얘 알고 얘 알면 얘를 알 수 있고, 얘 알고 얘 알면 얘를 안다. 어쨌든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알면 하나는 자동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걸 가지고 우리가 삼각형 넓이 내는 것도 알 수 있고, 또 넓이하고 둘레, 삼각형 둘레 길이를 알면 내접원의 반지름도 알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알고 꼭 기억해 두세요. 아하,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R 알고 둘레의 길이를 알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R 곱하기 둘레의 길이를 곱하면 삼각형 넓이가 된다. 왜 그런지는 설명됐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요. 그냥 자, 요거는 알았어요. 알았고요. 두 번째로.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삼각형의 내접원과 삼각형의 내접원과 접선의 길이, 접선의 길이와의 관계를 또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있고요. 여기에 내접원이 있어요. 자, 선생님 잘 그려나갑니다. 유샤, 내접원. 요 정도만 되겠네요. 요 정도만 되겠네요. 오샤, 이렇게. 자, 이렇게 내접원을 그렸습니다. 내접반원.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반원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 내접원의 중심이 생기겠죠? 그죠? 내접원의 중심. 내심이라고 그러죠? 내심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는 뭐죠? 이으면 각을 이등분하는 거죠. 그죠? 이으면 각을 이등분하죠. 그죠? 이으면 각을 깔끔하게 이등분한다. 자, 그리고 또 뭡니까? 여기서 제가 여기서 접점에다 긋게 되면 요거는 반드시 수직이 되는 거 알고요. 여기서 접점을 긋게 되면 접점에 그러면 수직이 되고요. 그죠? 접선과 자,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는 수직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요 점을 내가 D라 하고요. 요거를 접점을 E라 하고요. 요 접점을 F라 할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부터 에이디의 길이와 에이에프 길이는 여기서 접선의 길이, 여기서 접선의 길이는 같다. 같고요. 비디의 길이와 또 비이의 길이는 똑같다. 그 다음에 씨에프, 씨이의 길이와 씨에프 길이는 완전 똑같다. 씨이의 길이와 씨에프 길이는 완전 똑같다. 자, 우리가 이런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요. 자, 이것의 증명은요, 어렵지 않아요. 왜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우리가 합동인 걸 우리가 증명했잖아요. 그죠? 어떻게 합동인 걸 증명했습니까? 각을 이등분했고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직각이고요. 그죠? 얘 빗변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직각. 그죠? 얘도 얘도 직각. 수직이고요. 빗변, 공통. 그죠? 그리고 각을 이등분했기 때문에 A 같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합동이다. 뭐가요? 삼각형 에이디아이와 삼각형 에이에프아이는 완전히 똑같은 합동이다. 무슨 합동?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합동이니까 결국 이 길이와 에이디 길이와 에이에프 길이는, 즉 접선의 길이는 요 접점, 요 점에서 꼭지점에서 접점까지, 꼭지점에서 이 접점까지 길이는 완전히 똑같다 하는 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죠. 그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요 삼각형도요. 똑같이 요 삼각형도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죠. 그죠? 그럼 결국 뭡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접선의 길이는 똑같다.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와 요것은 합동이죠. 그죠? 그럼 결국 뭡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완전 똑같다. 해서 우리가 접선의 길이와 삼각형 내접원에서 접선의 길이는 요런 관계가 성립된다 하는 겁니다. 자, 쌤이요. 증명까지. 자, 바이블 포인트까지 제가 다 했어요. 이해됩니까? 자, 이 두 가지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이 두 가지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길이가 삼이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됐네요. 자, 근데 얘가 에이비씨인데요. 얘가 구고요. 구 센티미터고, 얘는 십이 센티미터고, 얘는 십오 센티미터다. 둘레의 길이를 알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내접하는 원의 자, 이 정도면 깔끔하죠? 이 정도면 깔끔하죠? 그죠? 자, 내접원의 반지름이 얼마냐면요. 요 길이. 자, 요 길이가 삼이다. 그랬어요. 아시겠습니까? 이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에이비씨 구하라. 자, 삼각형 넓이 공식 어떻게 됐죠? 일분의 일 곱하기 알 삼. 그리고 둘레의 길이합 얼마죠? 구, 십오, 십이가 바로 둘레의, 삼각형 둘레의 길이죠. 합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에 얘를 계산하면 얘는 이십사, 삼십육이 되나요? 삼십육이 되겠네요. 그럼 얘를 약분해버리면 십팔이 되고요. 삼을 곱하면 오십사가 되나요? 오십사 센티미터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해됩니까? 자, 둘레의 길이와 뭐죠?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면 삼각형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좀 전에 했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문제. 이. 다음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다. 자, 볼게요. 이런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에이비씨 삼각형이 있습니다. A, B, C 삼각형이 있어요. 근데 내접원이 있어요. 내접원이 이렇게 있어요. 자, 내접원이 한 번만 해도 어렵네. 이렇게 내접원이 있어요. 접점을 D라고, 접점을 E라고, 접점을 F라 한다. 그랬을 때 요게 십 센티미터야. 그 다음에 얘가 오 센티미터야. 그런데 구하는 것은 얘야. X는 얼마냐? 라고 물어봤죠. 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접선의 길이 여기서 요거와 요 길이는 똑같죠. 그죠? 십이죠. 자, 접선의 길이 요거와 요것은 똑같죠. 그러니까 오가 되겠죠. 그럼 X는 어떻게 됩니까? 십 더하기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십오 센티미터가 된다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요. 음, 이 번을 볼게요. 자, 이 번에 이 번이네요. 그죠? 자, 이런 삼각형이 있습니다. 에이비씨가 있네요. 에이비씨. 여기에 내접하는 원이 있어요. 내접원이죠. 그죠? 샤샤 그림이 안 되네요. 이렇게 내접하는 원이 있다.
좀 이번에 원이 좀 못생겼네요. 자, 내접하는 원. 좀 다듬으면 예뻐집니다. 이렇게 다듬어 봅시다. 요 정도만 다듬어졌죠? 그죠? 요 정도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점을, 접점을 D, 요 접점을 E, 요 접점을 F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요 길이가 육이고요. 요 길이가 십삼이에요. 그리고 요 길이를 구하라, X를 구하라는 소리네요. 그죠? 맞죠? X를 구하라. 자, 요거 내접원이거든요. 자, 내접원이기 때문에 요거 길이를, 자, 요거 십삼이죠? 그럼 요건 얼마죠? 육이 되겠죠. 왜요? 접선의 길이는 요거와 요거 같죠. 그죠? 얘가 십삼이니까 요거는 칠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요거하고 요거 똑같죠. 그죠? X는 칠 센티미터가 되겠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X를 구하라 했네. X는 칠 이래 돼요. 그죠? X가 몇 센티미터냐 하는 거거든요. X 센티미터 이랬으니까 X값이 칠이니까 칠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X는 칠이다 하는 겁니다. 자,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싹 정리를 해보시고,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요. 자, 한번 정리하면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자, 요 길이를 A라고, 요 길이를 B라고, 요 길이를 C라 한다. 그리고 내접원에, 자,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 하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A와 둘레의 길이 합, 요것이 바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된다. 해서 요거 알고 요거 알면 얘를 구할 수 있고, 얘 알고 R을 하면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 있고, 요거 알고 둘레의 길이를 알면 R을 할 수 있다 하는 거 우리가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삼각형에서. 자, 이거는 뭐 이걸로 이용할게요. 자, 이거 지워버리고요. 지워버리고요. 자, 여기서 또 어떻게 됩니까? 요것을 내가 D라 하고요. 요걸 E라 하고 요걸 F라 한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에이디 길이와 에이에프 길이 같고, 비디 길이와 E, E, B 길이 같고, C 길이와 씨에프 길이는 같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이걸 한번 정리해 보세요.